은행 ATM기에서 돈을 찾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5만원짜리 한 다발을 가방 안에 넣은 뒤 여인은 황급히 버스터미널로 가 이곳저곳을 둘러봅니다. 이때 뒤에서 한 낯선 남자가 그녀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에 발걸음을 멈추고 그를 바라보던 여인 앞으로 그가 걸어옵니다. 그에게 아이가 어디 있냐 물어보는 여인에게 남자는 사례금 각서에 사인하라 말하며 돈을 요구합니다. 이에 은행에서 찾은 돈다발을 그에게 전달하자 남자는 아이의 위치가 적힌 메모를 넘겨주고는 황급히 사라집니다. 이 여자의 이름은 정연. 간호사였던 정연은 6년 전 실종된 아들 윤수를 찾기 위해 그녀의 남편 명국과 함께 이름 포기한 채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때 낯선 남자로부터 아들 윤수와 비슷한 아이를 봤다는 제보를 받게 된 정연은 아이를 찾아 바닷가 낚시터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바닷가 마을 사람들은 무언가를 숨긴 듯 정연을 향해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고 자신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말합니다. 이때 이 마을 파출소의 홍경장은 나름의 규칙과 권력으로 유지해오던 자신의 마을에 나타나 균열을 발생시키는 정연과 대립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6년 전 실종된 아들을 찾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엄마 정연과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이를 방해하는 홍경장의 대립을 그린 범죄 스릴러 영화 나를 찾아줘입니다. 이 영화 나를 찾아줘는 영화 친절한 금자씨 이후 14년 만에 스크린으로 돌아온 배우 이영애의 복귀작으로 관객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작품입니다. 또한 아이를 찾는 엄마와 경찰관의 대립이란 소재는 죽은 딸의 범인을 찾는 엄마 밀드레드와 경찰서장 윌러비의 대립을 그린 영화 쓰리 빌보드가 떠오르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6년 전 실종된 아들 윤수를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성에 강한 엄마 정연 역을 맡은 배우 이영애는 1990년 홍콩 스타 유덕화와 함께 찍은 투유 초콜릿 CF로 연예계에 데뷔하게 됩니다. 이후 1993년 SBS 드라마 댁의 남편은 어떠십니까의 도도희와 맘몽드 화장품 CF의 산소 같은 여자란 타이틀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게 됩니다. 그 뒤 노희경 작가의 드라마 내가 사는 이유, 김소연 작가의 불꽃 등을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게 된 이영애는 2003년 드라마 대장금을 통해 국내는 물론 아시아에서 사랑받는 배우가 됩니다. 또한 1997년 영화 인샬라로 영화계에 데뷔한 이영애는 이후 박찬욱 감독의 공동경비구역 JSA와 허진호 감독의 봄날은 간다 등에 출연하며 흥행배우로서도 입지를 다지게 됩니다. 특히 영화 친절한 금자씨에서는 기존의 연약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과감하게 버리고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하며 배우로서의 매력 또한 관객들에게 강하게 어필하게 됩니다.
그 뒤 2009년 결혼과 함께 잠시 연예계 활동을 멈추었던 이영애는 2016년 드라마 사임당 빛의 일기를 통해 연예계 복귀를 선언한 이후 이 영화 나를 찾아줘를 통해 다시 한번 관객들을 찾아오게 됩니다. 또한 정현과 대립하는 홍경장 역에는 최근 드라마 비밀의 숲에서 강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시청자를 사로잡았던 배우 유재명이 맡고 있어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영화의 연출을 맡은 김승우 감독이 신인 감독이란 점은 조금은 우려가 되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화는 2019년 11월 27일 개봉 예정입니다. 제가 준비한 신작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